안녕하세요. 킹덤 스토리텔러입니다. 본 컨텐츠는 청장년을 위한 킹덤 스토리 오디오 가이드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습관을 갖고 있습니까? 습관 중에는 감사하는 습관처럼 삶을 윤택하게 하는 것이 있는가 하면 낭비나 사치 또는 도벽처럼 삶을 무너뜨리는 습관도 있습니다. 광야 여정 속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홍해 바다에서 애굽 군대가 패배하는 것을 보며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찬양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지 한 달 보름 신광야에 머물 때입니다. 그들은 양식이 없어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물이 없어서, 이제는 음식이 없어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합니다. 이스라엘 회중의 불평과 원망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그들의 불평과 원망은 과장이 심합니다. 광야에서 음식이 없어 굶주릴 때 그들은 애굽의 고기 가마 곁에서 원하는 대로 고기를 먹고 떡을 배불리 먹었다고 합니다. 그때가 좋았다고 합니다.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으로 인해 그들은 지난 노예 생활과 고역의 시간을 과장하여 미화하고 있습니다. 둘째, 과장은 거짓말로 이어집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기적과 권능으로 그들을 애굽에서 자유하게 하신 것을 망각하였습니다. 대신 하나님과 모세가 그들을 광야에서 죽게 하기 위해 인도하였다고 거짓 소문을 퍼뜨립니다. 이런 원망은 그들의 영혼과 언어에 깊숙이 배어있던 치명적인 습관이었습니다. 원망과 관련하여 조금 더 나누면 민수기 13장 14장에 이스라엘 12지파의 대표 12족장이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 백성 앞에서 보고를 합니다. 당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족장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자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 울며 원망하였습니다. 밤새도록 원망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 백성이 언제까지 나를 믿기를 거부하고 원망할 것인가 탄식하며 그들을 광야에서 심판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원망하는 습관으로 인해 파멸을 피하지 못하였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언어에는 어떤 습관이 있습니까? 원망이 앞섭니까? 아니면 감사가 앞섭니까? 우리는 성도로서 평생 삶을 살아가면서 원망과 불평하게 되는 상황이나 일들을 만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람을 향해 원망할 때도 있지만 때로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원망할 수 있는 상황을 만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무조건 원망하지 말고 마음으로 그것을 삭히고 참아야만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는 원망할 상황이나 사건을 맞닥뜨리게 될 때에 먼저 기도하는 가운데 분별해야 하겠습니다. 이 상황과 어려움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한 과정과 훈련인지 아니면 이 상황과 어려움이 상대방의 악함이나 나의 연약함 때문인지 살펴야 하겠습니다. 만약 그 원망의 상황이나 어려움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과정이거나 훈련의 상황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하며 기도 가운데 그 어려움을 인내하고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성도는 성장과 성화의 과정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의 상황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과정이고 연단의 과정이라는 사실을 분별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어려움과 힘든 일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였습니다. 결국 그 원망에 함몰되어 그들은 죄를 지으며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였습니다. 그 많은 백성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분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분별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였죠. 그들에게 주어진 상황, 이 광야의 상황, 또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 그 상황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과정의 일부임을 그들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였습니다. 그때 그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훌륭한 원로로서 생애를 살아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힘든 상황과 어려움이 상대방의 악함으로 인한 것일 때도 있습니다. 그때에는 지혜 가운데 조언을 하거나 아니면 그 상황을 피하는 것도 하나의 지혜로운 방편이 되겠습니다. 원망에 함몰되어 건전한 영성뿐 아니라 삶이 피폐해지는 것을 막아야 하기 때문이죠.
끝으로 그 원망의 상황이 자신의 연약함에서 기인한 것을 발견한다면 그때는 성도는 그 연약함을 고치고 성숙함의 과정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몸부림치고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성도의 언어와 태도 속에 나타난 습관은 신앙생활뿐 아니라 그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삶의 요소입니다. 성도는 감사와 기쁨의 습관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또한 원망할 수 있는 상황을 만나면 잠잠히 기도하는 가운데 그 상황을 하나님 앞에서 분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원망 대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가운데 그 어려움의 상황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욱 헌신하는 청취자 여러분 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킹덤 스토리텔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